오늘은 11월 26일 일요일, 지금 시각은 저녁 7시입니다. 인생을 바꾸려면 세 가지 버릇을 바꿔야 됩니다. 첫째, 마음 버릇. 부정적인 생각은 버리고 항상 긍정적인 생각과 능동적인 생각을 가져야 합니다. 둘째, 말버릇. 비난과 불평은 삼가하고 항상 칭찬과 감사를 입버릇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셋째, 몸버릇. 찌푸린 얼굴이나 기죽인 모습을 보이지 말고 활짝 웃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맥없는 사람보다는 당당한 사람이 성공한다고 합니다. 이건 뭐 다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바꿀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항상 모든 일에 긍정적으로 그리고 능동적으로 그렇게 하는 사고를 가졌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도 은혜 많이 받으시고 늘 건강하시고 웃으면서 서로 돕고 기도하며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